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도 모세의 의도를 발견하면서 읽어야 왜 모세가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가데스 바네아 사건의 이야기인데 오늘의 주요 포인트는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일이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들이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 모세가 말하는 너희는 이미 죽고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과거의 이스라엘 어른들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계속 너희라고 부르면서 지금 살아있는 이스라엘의 그 다음 세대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의 어른들의 모습을 통해 그 다음 세대들이 제대로 배우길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이러한 배경 지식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읽어야 모세의 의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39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어른들은 자신들의 아이들과 다음 세대들이 가나안의 아낙 자손들에게 사로잡힐 것이기 때문에 다 함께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더 좋겠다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아이들과 다음 세대들이 사로잡히지 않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믿음 없는 어른들이야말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가 광야에서 죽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지금의 우리들이 확인해 봅시다. 이스라엘의 어른들 말이 맞았나요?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맞았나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이루어져서 40년이 지난 지금 이스라엘의 어른들은 모두 광야에서 죽었고 다음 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이스라엘 어른들의 말을 믿어도 괜찮을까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어른들은 자신들이 범죄했다고 말하면서 뒤늦게 가나안 산지로 올라가려 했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과 모세는 올라가지 말고 싸우지도 말라고 말렸습니다. 그런데도 어른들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고 자신들의 생각을 따라 억지로 산지로 올라갔는데 모세는 이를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올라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의 어른들은 아모리 족속에게 쫓겨나서 호르마까지 도망쳤는데 이 과정에서 상당수의 어른들이 전멸당했다는 것을 제가 예전에 설명드렸습니다. 모세는 이 이야기를 왜 40년 가까이 지난 후에 다음 세대들에게 다시 알려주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이것을 통해 분명히 배우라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어른들이 무식한 사람들이었을까요? 지혜가 없고 능력이 없었는데 괜히 고집부리고 억지부려서 쓸데없이 가나안 산지로 올라갔을까요? 그때의 이스라엘의 어른들은 당시 강대국이었던 애굽에서 태어나서 애굽에서 자라나고 애굽의 뛰어난 지식을 가지고 있던 똑똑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열재앙과 홍해의 기적을 겪고 직접 성막을 만들면서 누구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잘 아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 스스로를 누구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생각했던 자들이었죠.
문제는 자신들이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높이게 된다는 거죠. 자기를 높이는 교만은 일부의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수한 잘못이 아닙니다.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대중적인 잘못입니다. 교만한 자가 하나님을 무시한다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자신도 무시할 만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도 맞지만 자신의 생각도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내 생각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거의 없을 것입니다. 대부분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우리들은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A라고 말씀하셨을 때 A가 틀렸다라며 대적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A도 맞지만 자신이 생각하는 B와 다른 사람이 주장하는 C도 맞기 때문에 굳이 A를 하지 않아도 B나 C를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 A를 하지 않고 B나 C를 하기 때문에 그 결과 A를 하지 않은 불순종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불순종이고 그 원인이 자신의 생각도 옳다고 여기는 교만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모두가 교만한 것입니다. 순종해야 하는 것을 알지만 다른 것을 선택하기 때문에 불순종하고 있죠. 순종은 내 생각이 분명히 맞고 다른 사람의 주장도 분명히 맞지만 하나님께서 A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 생각과 다른 사람의 생각을 잠시 접어두고 무조건 A를 선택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죠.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너희들이 아무리 옳다고 생각되더라도 결국 선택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내일부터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교회를 잘 섬기고 꾸준하게 예배하기 때문에 자신들이 좋은 믿음이고 하나님께 구원받을 만한 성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선택은 항상 자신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고 있는데 전쟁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기 때문에 대다수의 교회들이 전쟁을 멈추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만약 지금의 전쟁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전쟁이라면 멈추게 해달라고 기도해야겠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그것을 통해 이루어야 하는 바가 있는 전쟁이라면 우리들은 이 전쟁을 계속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의 방향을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기도하는 것이 좋은 기도이고 순종하는 자의 기도입니다. 혹여나 대한민국이 혼란스럽고 전쟁의 위험이 있더라도 이러한 흐름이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라면 우리들은 순종하여 이 혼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이루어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무조건 평화, 무조건 사랑, 무조건 연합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보다 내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는 교만한 자의 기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많은 신앙인들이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방향의 기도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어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달리 자신들이 원하는 일을 했던 거죠. 지금의 우리들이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맹신하지 마시고 어떠한 행동, 어떠한 선택을 하고 있는지를 따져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방향으로 선택하여 행동하지 않으면 우리들은 여전히 교만한 자들입니다. 믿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선택과 행동이 더 중요한데 모세가 알려주는 이 가르침의 의도를 깨닫는 우리 홀리아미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내일 말씀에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 수대로니라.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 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 산을 두루 다녔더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트도 꼭 눌러주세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